노래 한곡 해야, 어, 어, 해야 되는 거야? 에이, 똑같아. 담은 하든가. 옆에 시끄러다 우리 멤버들인데. 정호팀 형들이랑 다 여기, 여기. 에헤이! 주무시는데. 그래, 승관이 하고 싶으면 내가 가가지고 다 양해 구하고. <laughs> 아, 진짜로? 야, 야, 진짜 갔다 와, 아, <laughs> <갔다 왔다>. 아, <laughs> 아, 옆방이라 이렇게 다? 어, 야, 양해 구해. 어. <laughs> 이 많은 방들을. <laughs> <왜. 내가 진짜 웃음> 아, 승관이 노래할 거면 내가 진짜 가야지. 정한이형 어, 진짜 멋있다. 아, 진짜 그러네. 지금 화 세다. 응. 잘한 다요 아니, 저 아까부터 노래 부르고 싶었는데 노래 불러도 돼. 헤라, 케내겐 진짜 노래 부를 거면말하지겠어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나 양의 구하가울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래 기다리라 하신구나. 진짜 운다. 진짜. 하고 이러면 나쁜 형씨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아 승관아 말했어 이제 불러도 돼 불러 불러 어디 있었는데 형 지금 어뭐 하고 있었는데 아아 방에 있었는데 아, 시끄럽다고 다들 카톡 와가지고 내가 조금만 기대를 양해 구하고 하고서 <laughs> 와나 진짜 실까지 <laughs> 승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뛰어오느라고 지금 숨 차잖아 예 말했을 때 노래 부르고 끝났어 나 이제 안 불러 응. 다 끝났어 하나 아, 거 불러주고 꺼 지금 양해 구해도 못해 나 아직 노래 안 돼, 지금 노래 안돼 지금 어디 아니, 있었는데 형나잘 자려고 하고 있었지 근데 진짜 다 카톡 와가지고 형이 말한 거야 왔어 안 왔어 진짜 진짜로 또, 또 개인 톡으로 왔다고 할 거지?